청정해역과 다양한 수산물들의 천국으로 더 유명한 강원도 동해. 매서운 겨울 추위도 뜨겁게 녹여버릴 만큼 색다른 즐거움이 가득한 2014 동해시 묵호항 수산물축제 현장으로 지금 출발합니다. 추운 날씨에도 수산물 축제를 알리는 대형 현수막들이 제일 먼저 반기는 강원도 동해시 묵호항. 동해시 3대 축제로 자리매김한 오징어 축제가 지난해 화려하게 막을 내리면서 올해부터는 묵호항 수산물 축제가 그 명성을 대신 이어가게 됐는데요. 싱싱한 동해시 수산물을 이용한 먹음직스러운 요리가 축제를 찾은 관광객들의 발길을 제일 먼저 사로잡습니다.
맛이 있습니까?
네, 맛 좋아요.
네, 맛있죠? 자, 오징어 순대도. 예. 네. 우리 어민들을 믿고 저 오시면은 뭐든지 맛있게 저렴하게 잘 잡수고 가실 수 있을 거예요.
눈이 많이 와서요. 그게 걱정이죠. 그래도 많이 오신 편이네요. 뭐 눈이 오는데도.
새하얀 눈이 내리는 바다를 배경으로 맛보는 싱싱한 수산물들, 그야말로 천국이 따로 없습니다.
맛있어요.
저희들은 서울서 왔는데 그래서 물건도 많이 샀어요. 아주 물건도 좋고 싱싱하고 좋습니다.
맛 좋은 수산물로 든든히 배를 채웠다면 소화를 시켜주는 것이 인지상정이겠죠. 지금이 아니면 기회는 없다. 어선에 승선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시간도 준비되었는데요.
눈이 오는 관계로 배 위에 또 바닥이 상당히 미끄럽습니다. 그래서 항상 더 조심을 해야 돼요.
구명조끼를 갖춰 입은 체험객들 주의사항을 숙지한 후 드디어 긴장된 마음으로 어선에 오르는데요. 하늘과는 다르게 고요한 바다 위를 순항 중인 어선. 난생 처음 어선에 승선한 체험객들도 드넓게 펼쳐진 동해바다의 풍경에 어느새 흠뻑 취해버렸습니다.
여기서 처음 해보는 거라 되게 재밌고 우연치 않게 또 뭐 알고 온 건 아닌데 네, 우연치 않게 왔는데 좋은 체험하게 돼서.
출항하실 때도 있으시잖아요. 이렇게 날씨 안 좋을 때 고기 잡으시러. 이런 날씨에도 일하시는 거 보면 되게 힘들게 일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감사히 해산물을 먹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일반인들은 어선이라는 거를 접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저희 그 수산물 축제를 하면서 수산물의 소비 촉진에 도움이 되고 또 어업인들과의 또 친숙하게 또 다가갈 수 있는 한 걸음이 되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수많은 인파가 모여있는 또 다른 현장, 많은 사람들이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는 그곳에 붉은 빛을 자랑하는 문어가 등장하시고 계속해서 모습을 보이기 시작하는 다양하고 싱싱한 동해 수산물들. 관광객들이 참여할 수 있는 깜짝 경매 시간입니다.
4,800원. 제가 봤을 때 너무 높게 적으신 것 같은데. <laughs> 자, 1,000원입니다.
시끌벅적 유쾌한 웃음으로 가득한 깜짝 경매 현장. 낙찰받은 사람들의 얼굴에 환한 웃음이 가시질 않는데요. 드디어 오늘의 하이라이트 묵호항의 자랑 대게 등장에 깜짝 경매 현장의 분위기가 더욱 달아오르고 싱싱한 대게를 낙찰받기 위해 이 순간만을 기다려온 관광객들의 손놀림이 더욱 분주해지는데요.
1,000원 적어내신 윤진홍님 어디 계세요? 윤진홍님 어디 계세요? 못됐다! 아주 못됐다!
뻔합니다.
춘천에서 오셨습니다. 취향이었습니다. 예. 자, 소포리를 하나 받아오고 싶다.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정말 예, 200% 만족해요.
알겠습니다. 오늘 뭐요? 어떤 거? 예.
이게 붕장어 맨손 체험도 할 거고요.
이거 눈에 너무 보여.
경매 후에는 맨손으로 붕장어를 잡을 수 있는 체험도 진행이 됐습니다. 귀여운 어린 친구들의 모습이 유독 눈에 띄는데요.
시작! 시작!
시작 소리와 동시에 몸도 마음도 점점 빨라지는 사람들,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모두 고도의 집중력을 발휘해 보는데요. 얼음들의 뒤질세라 작은 몸을 날쌔게 움직이는 어린아이들의 활약으로 우승팀이 결정됩니다.
결승전 A팀 승리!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주 매년 이렇게 해서 여기 이 지역이 발전도 되고 앞으로 더욱더 많이 홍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열기 속에 묵호항 수산물 축제의 분위기는 무르익어가고 이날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다채로운 축하 공연들, 진행을 맡은 코미디언도 축제온 관광객들도 신나는 음악에 몸을 맡기며 그동안 숨겨왔던 흥겨운 춤사위를 선보이는데요.
이 영동지방 동해에서.
축제의 밤이 찾아오고 유명 가수들의 축하 공연까지 더해지면서 현장 분위기는 최고조로 달아올랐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속이 꽉 찬 다양한 행사들로 성대하게 치러졌던 동해시 묵호항 수산물 축제. 이렇게 풍성한 축제를 기획한 이유, 뚜렷한 목표가 있기 때문인데요. 앞으로의 포부 안 들어볼 수 없겠죠.
동해안에 겨울 축제가 없어요. 그래서 동해시 수협이 우리 어업인들이 잡아오는 수산물을 동해시의 브랜드로, 겨울철의 브랜드로 만들기 위해서 수산물 축제를 열게 되었습니다. 이제 제1회 수산물 축제를 제대로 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수산물 축제를 앞으로 동해안의 겨울철 축제의 브랜드로 한번 꼭 만들고 싶습니다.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 그리고 풍성한 먹거리로 더 행복했던 2014 동해시 묵호항 수산물 축제. 한겨울의 추위마저 기꺼이 즐기는 멋진 사람들의 빛나는 미소를 가득 담아 동해를 대표하는 최고의 축제로 발전하길 바랍니다.